우리가 별을 따라가는 신앙이다 이렇게 했을 때에 오늘 이 별은요, 동쪽에서 서쪽으로 움직이는 거죠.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은 전부 다 동쪽으로 떠나가잖아요. 우리 창세기를 공부했던 것처럼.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메시아가 오실 때는 동쪽에서 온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죠? 또 우리가 하나님에 계신 그 보좌들을 보면 동쪽에서 서쪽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그 신앙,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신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이 별이 서쪽으로 가지만 어디로 갈지 몰라요. 또 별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는 그런 신앙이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은 늘 일괄적으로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말씀을 쫓아갔고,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쫓아갔고, 오늘 이 동방 박사들이 별을 쫓아가는 이 신앙, 또 신학에서는 성령을 따라 인도하심을 받는 그런 신앙이다 이렇게 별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신앙은 오늘 우리 삶 가운데 매이는 신앙이 아니다 라는 거죠. 항상 모든 걸 내려놓고 자기를 부인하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내 부모나 자식이나 나보다 더 사랑한 자는 내게 합당치 않는다라는 것처럼, 그걸 오늘 본문과 연결을 지켜보면은 언제든지 떠날 수 있는 그런 신앙, 우리의 마음이 매이지 않는 그런 신앙, 주님께서 부르시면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신앙, 이게 참 좋은 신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별이라고 했는데요. 성경에 별이 나오는 구절을 한번 이렇게 보면 민수기 24장에 가보면요, 발락이 초청을 받은 그 발락의 그 초청을 받은 발람의 선지자가 이스라엘 두고 예언한 내용이 나옵니다. 거기 보면 17절 이렇게 나와요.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 일이 아니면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이렇게 나와요. <clears throat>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불렀는데 발락이, 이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 축복하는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에서 한 별이 나온다, 야곱에서 별이 나온다, 메시아가 나온다 이 말이죠. 이 별은 오늘 동방 박사들이 쫓아왔던 그 별은 예수님과 연결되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 22장 가보면 16절 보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뭐냐면은 광명한 뒤에 맨 뒤에 보니까 광명한 새벽별이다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의 새벽별. 그러니까 새벽별은 또 뭐죠? 예, 그 희망을 뜻해요. 뒤에 제가 다시 언급을 하겠습니다만 가장 어두운 때에 나타나는 별이 새벽별이잖아요.
이사야서 한번 가볼게요. 60장 1절 한번 가보니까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렇게 말했고, 그 다음에 2절 한번 볼게요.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이렇게 나와요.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자, 2절 보니까 어둠이 땅을 덮을 때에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온 세상이 캄캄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임한다는 거예요. 뭐예요? 빛으로 임한다는 거죠. 이게. 그러면 요한복음 1장에 보면 빛으로 오신 예수가 빛으로 오신 분이 예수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한복음 3장 19절 한번 볼게요. 빛이 세상에 왔으되 이렇게 말해요. 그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무엇을 더 사랑한다 그랬어요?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태양이나 달이나 별이나 이거 다 빛을 발하잖아요. 그죠? 이 세 가지는 다 제가 말씀을 이렇게 묵상해 보니까 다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해요. 다양한 예수님의 그 모습들을 설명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1장에서 지금 말하는 빛으로 오신 그 예수는 태양의 빛으로 오신 예수가 아니라 이사야에서 보니까 만민이 캄캄함이 어두운 가운데 빛으로 임한 것처럼, 여러분 만민이 캄캄한데 빛으로 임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태양의 빛보다 별빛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어둠 속에서 빛나는 빛. 지금 오늘 요한복음 3장 여기도 지금 3장에서 본문에 말씀했던 것처럼 사람이 빛으로 임했는데 빛보다 어둠을 더 좋아했다 이 말은 그 빛이 찬란하고 빛나고 화려하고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쫓아가겠는데 그렇게 그닥 화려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둠을 더 쫓아가는 거예요. 어둠이 더 심하고 사람들이 로마서 말씀했던 것처럼 모든 사람 다 죄를 지으니까 그게 당연한 것이고 그게 편하고 어둠이 더 익숙하고 그게 더 재미가 있고 그런 거예요. 그 별빛은, 그 빛은 너무나 작은 거예요. 오늘 이 헤롯 왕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동방박사들에게 야, 그 너희가 언제 그 빛을 받느냐? 그 아기 그리스도를 찾거든 나에게 알려달라 이렇게 말해요. 지금 이 본문과 연결해 보면 어떻게 보면 말씀과 연결해 보면 지금 그 당시에 태양의 빛과 같은 것은 헤롯 왕이라 볼 수가 있고 지금 별빛과 같은 희미하게 다가오는 이 메시아의 빛은 별빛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헤롯 왕이 마음대로 짓밥을 부릴 수 있잖아요. 그 두 살 아이를 다 뭉개버리고. 그러면 예수님은 지금 새벽별로 왔다, 별의 빛으로 왔다 이 말은 아주 작은 빛으로, 연약한 빛으로 왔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쉽게 무시하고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화려한 빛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나 요셉이나 보면 그 갈릴리에서 너무나 평범하고 가난하고 너무나 평범한 직업을 가진 그 가정에서 태어났잖아요. 오죽하면 오늘 8절에 예언하기를, 그죠? 그 목자가 어디서 태어나냐 6절에 보니까 어디서 태어나냐 이렇게 물으니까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이 말은 역으로 바꿔보면은 가장 작다는 거예요. 너무나 초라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어디 태어났어요? 타 지역에서 자기 고향의 집에 태어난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마구간에 태어났어요. 그 어느 것 하나 주목받을 수 있는 왕궁에서 왕으로 태어났다 그러면 전부 다 주목하고 바라고 기대할 텐데 누구 하나 기대하거나 주목받거나 그러지 못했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그 메시아의 삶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33년의 삶도 화려한 삶이 아니라 너무나 작은 빛으로 섬김의 삶으로, 그죠? 연약하게 보이는 그 빛으로 이 땅에 사시다 갔잖아요. 오늘 별을 따라가라는 이 신앙은 한번 1차적으로 정리하고 넘어가면 세상의 그런 화려한 어떤 그런 기독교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화려해요. 그죠? 롯도 그 화려함을 쫓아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 기독교도 그렇게 화려하게 만들려고 그래요. 우리가 그걸 또 바라고. 근데 오늘 우리가 원하는 그 기독교는 그렇게 이 땅에서의 기독교는 그렇게 화려한 것이 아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모든 참 선지자, 참 믿음의 삶은 그런 화려한 삶을 추구하거나 그 화려한 빛을 따라간 게 아니라 너무나 너무나 그 섬김의 삶이라는 것은 드러나는 게 아니잖아요. 오늘 우리는 너무나 화려하게 섬기려고 그래요. 너무나 화려하게 신앙생활 하려고 그래요. 그게 이제 우리가 자꾸 속아요. 우리가 자꾸 힘드는 게 왜 힘드느냐? 그렇게 화려하게 조명받으면서 신앙생활 하려고 그러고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그러지 못하니까 막 외롭고 쓸쓸하고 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그 조명을 달려고 그러고 우리가 주목받으려고 자꾸 뭔가 올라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 그 길을 가셨는데, 그리고 우리는 별을 따라가는 이 신앙은 십자가의 길, 좁은 길, 예수님의 그 길, 작은 겸손, 그러니까 겸손히 빛을 발하는 거예요. 있는 듯 없는 듯 빛을 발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니까 참 감사한 게 뭐냐면, 여러분 이 대낮에 태양빛에 촛불을 켜와요. 그게 뭐 밝긴 하겠어요. 형광등빛도 뭐 대낮에 빛이 켜놓으면 그게 뭐 그렇게 밝지도 않아요. 근데 캄캄한 밤에요, 촛불 하나 켜도요 밝아요. 내 빛이 초라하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죠? 반딧불 같은 경우도 그 조그만 반딧불도 그 캄캄 어둠에는 빛이 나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세상에서 사람들은 막 그렇게 화려하게 빛이 나지만 오늘 우리는 우리가 가진 빛은 그렇게 화려한 빛은 아니지만 우리의 빛은요, 어두운 가운데서 빛을 발하는 빛인 줄 믿습니다. 영적인 빛을 가진, 어떤 영적인 어두운 가운데 빛을 발하는 빛을 가진 자들이 저와 여러분들 믿습니다. 오늘 주님은 이사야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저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그 빛을 우리가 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빛을 발할 때에 주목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섬김을, 여러분들의 희생을 막 무시한단 말이에요. 때로는 우리 형제 자매들도 못 알아줄 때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묵묵히 잠깐 그 빛을 발하다가 지는 그 꽃도, 아니 꽃은 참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그죠? 좀 이렇게 한 몇 달 이렇게 꽃이 좀 피었으면 좋겠어요. 그 한 몇 주 잠깐 피었다가 사라지고 참. 근데 솔로몬의 그 모든 영광도 들의 백합보다 못하다 그러니까 잠깐 피었다가 없어지는 그 자리에서 누구 하나 주목하지 않지만 그 사명을 감당하고 지는 그 꽃도 솔로몬의 영광보다 더 크다 그랬으니까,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 우리 인생이 성경에 보면 잠깐 쓰임받다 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화려하게 쓰임받지 않고. 근데 그거는 하나님이 평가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의 잣대로 평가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참 이거는 믿음으로 산다는 게 정말 우리가 복음으로 신앙을 무장하지 않으면, 복음이 어떤 것인지 신앙이 어떤 것인지 이 철저한 이 신앙의 어떤 무장이 안 되면 순간순간 자꾸 이렇게 우리가 흐트러져요. 신앙이 흐트러지고 또 우리가 곁길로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이 두 번째로 우리가 이 새벽별을 따라간 신앙이란 것은 뭐냐면은 희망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 새벽별이라 예수님 그렇게 말했는데, 여러분 이 동방박사들이 점술가들이잖아요. 그죠? 말 그대로 만물 박사예요. 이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징조를 뒀으니까, 그러니까 이 별을 통해서 미래를 점을 치는 거예요. 과거를 점을 치는 게 아니라 점술가들은 이게. 오늘 우리가 이것은 가장 어두운 가운데 빛을 발하는, 그러니까 이 동방박사들이 왜 이 별을 쫓아갔을까요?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 이보다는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 왕이 태어날 것을 감지한 거예요. 유대 땅의 메시아가 아니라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
이 동방박사들은 뭔가 큰 인물이, 인류를 구원할 큰 인물이 나겠다라는 것을 깨달았겠지요. 즉 그들이. 오늘 우리는 온 세상이 어둡고 희망이 없는 가운데에 그 희망의 그 빛, 작은 빛 희망을 바라보고 그걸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크리스찬들은 절대 낭망할 수 없고, 오늘 이 땅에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정말 작은 그 빛과 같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소망, 그걸 가지고 때로는 멸시받고 인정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꿋꿋이 따라가야 돼요. 그리고 이 동방박사들에게 다 가르쳐주지 않았잖아요. 유대인 왕으로 나신 네가 어딨냐? 괜히 그걸 말했다가 2살 밑으로 아이들이 다 죽어나가는 그런 비참한 일들이 벌어지고, 그러니까 모세도 마찬가지지요. 오늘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들이 어느 정도 우리가 큰 소망을 가지고 있지만 순간순간 우리는 앞을 잘 몰라요. 우리가 또 실수하는 것 같고 우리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지요. 그렇지만 그때 또 네가 헤롯 왕에 돌아가지 마라 또 지시 한번 받잖아요. 그죠? 또 그때 그때 하나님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탄절을 맞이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참 별을 따라가는 그런 신앙, 이런 신앙을 우리가 가졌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정리 한번 해봅니다. 우리 한번 말씀.